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최근 아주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. 바로 저의 타액만으로 무려 팔십팔 개의 유전자 항목을 분석해요. 혈통분석, 탈모 가능성, 비만, 운동 적합성 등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는 제노플랜의 유전자 검사를 해보았습니다. 먼저 박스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. 키트는 인증키를 적을 수 있는 공간과 함께 타액을 채취하기 위한 도구가 있었습니다. 이 깔때기를 통해서 침을 넣고 시료와 잘 섞어서 다시 반송하면 됩니다. 검체를 반송하기 위한 스티커와 봉투가 모두 함께 동봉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타액을 채취하고 검체를 반송할 수 있었습니다. 타액을 채취하는 방법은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먼저 인증키를 확인해주세요. 그리고 제노플랜의 회원가입 및 제품을 등록합니다. 반송을 신청하면 택배기사님이 집까지 수거를 해주십니다. 그럼 이제 타액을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볼 안쪽을 훑어서 구강상피세포가 잘 떨어지도록 합니다. 다음 혀를 활용해서 잇몸도 훑어주세요. 깔때기에 입을 대고 튜브의 표시선까지 타액을 채취해줍니다. 그리고 깔때기를 분리하면 타액이 아래로 내려갑니다. 그 다음 시료액과 잘 섞일 수 있도록 흔들어줍니다. 아주 쉽게 타액 채취가 완료되었습니다. 그럼 이제 다시 박스에 넣어주고 제품을 잘 포장하여 반송해주시면 됩니다. 기존에 들어있던 봉투를 활용하고 스티커를 붙여서 택배기사님이 수거해 주실 장소에 놔두시면 끝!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나니 모바일로 검사 결과지가 나왔습니다. 저의 특징 세 가지는 이렇게 나왔네요. 근육 발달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고 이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전체 고객 중 이 점 삼사 퍼센트라고 합니다. 그리고 혈당이 낮은 경향을 보였다고 하는데요. 혈당이 낮은 고객은 전체의 일 점 사육 퍼센트라고 합니다. 저는 운동 중에서도 근력 운동이 적합하다고 합니다. 근력 운동이 적합한 사람은 전체 중 영 점 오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다고 하네요. 그리고 저의 건강 상태에 대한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전체적으로 비타민 D와 비타민 B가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혈압도 높을 가능성이 높으며 혈당은 낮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였습니다. 저는 비만 가능성이 낮다고 하니 꽤 안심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운동에 의한 체중 감량 효과가 적은 편으로 나타나서 되도록이면 살이 찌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. 저에게 어떤 운동이 적합한지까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저는 발목 부상이 정말 잦은 편이었는데 그런 것까지 저의 디엔에이로 확인할 수 있다니 아주 놀라웠습니다. 식욕과 맛에 대한 민감도도 확인할 수 있었고 저의 수면 습관에 대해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저의 눈 색깔 그리고 알코올 대사 능력까지 저의 타액만으로도 이런 정보들이 나온다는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것은 혈통 분석이었는데요. 많은 분들이 동아시아 민족에 속해 있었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. 한 가지 달랐던 점은 저는 일본인의 비율이 꽤나 높은 편이더라고요. 저의 혈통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어서 재밌었습니다. 또한 타액 채취만으로 탈모, 비만 가능성, 운동 등 다이어트와 관련된 자료를 알 수 있었으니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노플랜 디엔에이 검사 결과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